청국장의 깊고 은근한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냄새 없는 전영주 청국장. 국산콩과 농산물을 사용하여 만든 전통 발효식품으로 맛있고 몸에 좋은 프리미엄 청국장을 만나보세요. 전영주 제품은 안전한 국산콩과 엄선된 대한민국 농산물만을 사용하며 일체의 유전자 변형콩과 화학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은 자연 발효식품입니다. 청국장의 냄새는 청국장균의 발효 과정 중에 나타나는 암모니아 가스에 의한 결과인데요. 이 가스는 다른 균주의 침입을 막아 온전한 청국장으로 발효시키는데 크게 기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냄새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불쾌한 냄새는 아닌데요. 오히려 자극할 정도의 불쾌한 냄새는 발효 조건이 맞지 않았거나 기타 다른 균과의 오염을 통해 일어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취가 없는 청국장으로 특허를 받아 젊은 세대들에게도 환영받는 전통의 맛을 찾기 위해 주력하여 개발된 상품입니다. 유명 맛집이나 골프장 등에서 냄새 없는 청국장, 강남 며느리 청국장, 대치동 엄마 청국장으로 알려지기 시작해 인정받은 전영주 청국장입니다. 더 맛있고 더 깨끗하고 더 안전한 전영주 청국장은 일체의 화학 첨가물과 인공 감미료를 넣지 않은 자연 발효식품입니다. 몸에 좋은 청국장 균주의 배양관리 및 접종을 통해 생산하고 있으며 유효근의 극대화와 오염 방지를 위해 깨끗하고 최적화된 환경에서 발효하고 있습니다. 생산자 직거래를 통해 안전한 국산 콩을 확보하고 전남 신안 식용 천일염을 사용해 냄새는 줄이고 맛은 올렸습니다. 엄격한 품질관리 기준을 통과한 제품으로 불쾌한 냄새가 없는 전영주 청국장으로 구수한 전통의 맛을 느껴보세요. 전영주 청국장을 직접 끓여서 먹어보니 콩 알갱이가 하나하나 살아있고 고소한 맛이 일품입니다.